자, 이번 시간에는 one, 그 다음에 어, other, 그 다음에 another, 그 다음에 the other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 자, 어, 우선은 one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대명사인데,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하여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사람 그리고 사물 모두가 어, 된다. 그런데 이거는 사람과 사물을 말하지만 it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 it은 어떻다는 거야? 사물 그리고 단수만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이 one은 사람도 되고 사물도 돼. 그리고 단수가 되겠다. 그러면 이거의 복수는 뭐야? ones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한다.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부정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를 얘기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번 예시적인 부분들을 어, 보도록 해볼게요. 보통은 책에서는 세 가지로 나오지만 이 세 가지로 알면 여러분이 세 가지 경우의 수에만 어, 알 수 있지 다른 거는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몇 개야? 일곱 개, 뭐 여덟 개도 되고 열 개도 되고 상관이 없어. 여덟 개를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해당되는 게 무엇일까라고 보도록 해볼게요. 이걸 뭐라고 할까? 여덟 개 중에 하나를. 그때 말하는 걸 one이라고 해. 자, 그러면 그 중에 또 다른 것은 뭐라고 할까? 금방 선생님 뭐라고 했어? 다른 거라고 했지? 다른 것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다른은 뭘 쓰는 거야? other를 쓰는 거겠지? 다른은 other야. 이건 품사가 뭐야? 형용사야. 뜻은 다른이라는 형용사의 뜻이야. 그러면 뭐가 반드시 필요하겠지. 음, 그래서 other는 뒤에가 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지금 뭐야? 다른에다가 것을 하나 붙였지. 그러면 것이라는 것은 뭐야? 이것은 명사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형용사니까 무언가가 하나 필요하다. 다른 거 하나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하나라는 말이 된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other와 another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자, 이렇게만 생각해 주면 돼.
여기에 an이 붙었지. 왜 an이 붙었어? 모음일 때. 여기 오가 모음이지. 여기가 모음이야. 그러면 이 첫 글자가 모음일 때 아, 에, 이, 오, 우라는 모음이 나오면 a가 아니라 an이라고 쓰죠. 발음도 the가 아니라 밑에처럼 the other 이렇게 쓰는 거야. 왜? 여기가 모음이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다른 거죠. 그러면 여기는 이것도 또 다른 거지. 그러니까 똑같이 another를 쓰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얘도 another. 그렇겠죠? 얘도 another, 얘도 얘도. 마지막이죠? 그때만 달라진다. 마지막에 마지막이라는 표현이 뭐야? The. 이게 마지막을 나타낸다. 그래서 the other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한번 여기에서 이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마지막을 이걸 꼭 쓴다고 했어. the를. 그것만 우선 기억을 해주고. 자, 이번에는 얘 하나를 말했으면 one이 되겠죠? 다른 거 하나 말했으면 another가 돼. 자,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될까요? 이 두 개를 얘기할 때는 뭐가 될까요? 두 개. 그때는 다른 거지. 그러니까 other야. 근데 복수지. 그래서 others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이것도 똑같이 others가 되겠죠. 이렇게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 한 개는 뭐가 되겠어? 이거 한 개는 다시 또 another가 되겠다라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한 개는 the other가 되겠지. 그런데 만약에 한 개가 아니라 여기가 두 개 이상이 됐다고 해보자. 마지막 두 개를 뭐라고 그래? 아까 마지막 한 개는 the other. 두 개일 때는, 두 개 이상일 때는 the others. 여기 두 개 이상일 때는 마지막일 때는 the를 쓴다고 했지. 그래서 the others라고 쓰는 것이 되겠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one과 other, another, the other 또는 the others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으니까 이걸 꼭 알아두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살짝 첨가하는 게 some이야. some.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가 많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세 개를 얘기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때 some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others가 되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others. 얘도 others, 얘도 others, 얘는 the others. 이렇게 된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처음에는 아까 하나는 one, 여러 개는 some 이렇게 어, 되겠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뭐 책에서나 선생님, 다른 선생님이 설명해 줄 때 세 개로만 아는 게 아니라 이 원리를 알면 열 개든 스무 개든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할 테니까 이걸 꼭 어, 이해하고 외워주기 바랍니다.